자, 오늘 우리가 해볼 것은 모터글라이더로 로켓을 발사해보는 겁니다. 로켓으로 하늘 끝까지, 우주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만들어야 할 것은 로켓을 발사하기 위한 지지대를 만드는 겁니다. 지지대는 참 쉬워요. 다시아와 미니버스를 소환해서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 됩니다. 그 위에 모터글라이더를 올리는 거죠. 자, 한 명씩 탑승! 자, 한 명씩 탑승하세요. 탑승! 한 명씩. 하나, 둘, 셋, 발사! <laughs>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사라졌는데? <laughs> 뭐야? 야, 없어졌어. 어디 간 거야? 자, 다시 한번 날리도록 하지. 지지대가 불안하니까 이번엔 평지에서 모터글라이더만 소환해서 한번 날려보자. 자, 탑승! 탑승, 탑승! 하나, 둘, 셋! 날아가라! 어? 응? 뭐야? 아, 이렇게 쌓이네. 어? 아, 위에 걸로 날리는구나. 와, 이러면은 이거를 모터글라이더를 딱 이렇게 해놓고 이 날개의 균형을 맞춰주는 거야. 안 떨어지게. 모터글라이더 하중이 날개 한쪽으로 가면은 쏠리기 때문에 미니버스로 쏠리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주는 거죠. 날개의 균형 맞춰주고 위에 모터글라이더를 소환해주고, 자, 한 명 탑승, 탑승! 가자! 고도 삼만 킬로미터 올라가 봤냐? 에란겔 우주로 떠난다! Let's go! 가자! 하나, 둘, 셋! 발사! <laughs> 오! 와, 뭐야, 바로 사라졌어. 와, 뭐 어디 갔어? 이번에는 다시 보기로 볼 수 없는 실제로 탑승한 사람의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메님 탑승해주세요. <laughs> 얼마나 날아갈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자, 모터글라이더 로켓 발사 준비! 하나, 둘, 셋! <laughs> 오, 뭐야, 사라졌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유아이도 사라졌는데? 와, <laughs> 맵 밖으로 떠났어. 어디 간 거야? 자, 모터글라이더 로켓 발사 준비! 하나, 둘, 셋! <laughs> 오, 뭐야, 사라졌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유아이도 사라졌는데? 와, <laughs> 한번 올라가 볼게. 내가 올라가 볼게. 아멘님 찾아볼게. <laughs> 구출해줄게. 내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건데? 얼마나 높이 있는 건데? 나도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왔어. 올라왔다고! 어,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하늘 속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
어.
어? 어? 괜찮아. 나에겐 부활이 있어. 무적, 무적. 어? 어? 부활이 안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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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 뭐야? 이분들 뭐야? 하늘에 떠 있어. 모터글라이더 어디 놔둔 거야? 야, 화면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 야, 이분들, 이분들 뭐야? 자네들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회복해, 회복해. 어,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모터글라이더 어디 간 거야? 두 명이서 날아가지고. <laughs> 이게 뭐냐고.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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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